자, 362페이지에 100이 단락을 하겠습니다. 말세 중생이 선지식을 만나면 공양을 올리되 최선을 다해야 할 것이다. 그러니까 요 글줄 하나만 가지고 평생 살아가시는 분들도 있어. 이 공양 좋아하는 사람은 보는 사람마다 그렇게 공양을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 보면. 많든 적든 인연이 주어지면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평생 당신은 공양을 올리면서 살겠다라고 결심하는 사람들 간간히 계십니다. 큰 부자가 아니라도 형편 내에서 떡 한쪽이라도 공양을 올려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자체가 수행이다. 화엄경 보게 되면은 그 보시 수행에 대해서 엄청 많이 나와. 거기에서 내 몸까지 던져서 보시하는 이야기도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상상도 못할 거야. 근데 정말 그런 일이 있었겠느냐? 있으니까 그런 이야기를 하지. 이제 원각경은 지금 이제 제작에 들어갔습니다. <laughs> 제작에 들어가가지고 화엄경이 제작에 들어갔습니다. 보면 종이를 좋은 종이를 쓰는데 얇아서 비추지 않나 좀 걱정이 되긴 되는데, 얇은 종이를 쓰는 대신 12권인데 45cm짜리가 35cm. 근데 이제 기존에 이런 종이를 쓰게 되면 이게 45cm라. 내 책이 많아서 나는 이제 부피를 이렇게 줄이려고 그러거든. <laughs> 줄이려고 보면 <laughs> 부피를 줄이니까 900 몇십 페이지짜리가 3cm 조금 넘고, 나머지는 한 짧은 건 한 2cm 정도 이제 되는 모양이다. 아이고, 이거 집 하나 풀어놓은 것 같아, 집 하나 보면. 자, 다시 합니다. 360페이지. 102. 말세 중생의 선지식을 만나면, 이와 같은 선지식을 만나면 공양을 올리되 최선을 다해야 할 것이다. 그 선지식은 행주자와에서 항상 청정함을 드러내며, 행주자와가 뭔지 아시죠?
예.
그냥 여러분들 생활이야. 행은 여러분들이 가는 것, 주는 머무는 것, 멈추는 것, 좌는 앉아 생활하는 것, 와는 누워 생활하는 것. 어? 그러니까 행주자와는 우리 일상생활이야. <clears throat> 행주자와 우리 일상생활에서 항상 청정함을 드러내며, 항상 청정함을 드러낸다. 이것은 청정한 마음을 쓴다 소리겠지. 여러 허물을 보이더라도 마음에 교만이 없으니, 막행막식하는 걸 펼쳐 보인다 할지라도 막행막식을 자랑인 양 이야기하는 사람 많아요, 적어요? 그거는 문제 있어 없어?
문에 있는 줄 여러분들이 딱 알고 쳐다보면은 교만한 마음이 사라지겠어요? 안 사라지겠어요? 그게 공부시켜주는 법이에요, 보면. 그래서 스님들도 열심히 공부해야 되지만은, 우리 불자들도 열심히 공부를 해서 공부하는 모습을 통해 가지고 스님들 공부를 시켜줄 수가 있는 거예요, 보면은. 그래서 여러 허물을 보이더라도 마음의 교만이 없으리. 어떤 인연이 주어져 가지고 허물스러운 모습이 보인다 할지라도 그 인연에서 그 모습이 안 돼. 그래서 차별 없이 그 행을 받아들일 뿐 교만한 마음이 없으니 하물며 처자와 재상과 권속이 있다고 문제가 되겠느냐. 하물며 처자와 재상과 권속이 있다고 문제가 되겠느냐. 저도 절집에 처음 들어왔을 때 우리는 대처승, 비구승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보면. 그럼 대처승이라 그러면은, 우리가 들어왔을 때 그 대처승 대하는 그 방법이 되게 깔보고 경멸하더라고. 근데 난 그거 아니라고 생각이 들거든, 보면은. 일본은 전부 다 90%가 다 그렇게 돼 있잖아요, 보면은. 저건 아닌데 싶은데도 알게 모르게 이제 그때 휩쓸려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보면은. 그러니까 절에 살다가 다시 절에서 나간 사람이 절집 이름 몇 개가 껄끄럽겠어요? 편안하겠어요? 되게 껄끄럽더라고. 근데 난 그런 분들 더 잘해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하여튼 우리 불자잖아, 보면은. 허물이 있다 할지라도 인연 따라서 그렇게 어쩔 수 없이 가면은 책임을 지려고 하는 것인데 잘해줘야 될 것 같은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2000년도에 달라이 라마를 우리가 이제 한국 불교 협상단이야. 협상단이 아니고 이제 교류단이야. 교류도 뭐. 그때 이제 99년도 선방에 있다가 나와서 내가 이제 선방 대표. <laughs> 송광사 강주는 강원 대표. 그 다음에 저기 요새 그 진옥 스님은 포교를 하던 사람이 이제 포교 대표. 그 다음에 저기 어디야, 해인사에 그때 그 율원장이 따라와가지고 이제 그 율 대표를 해가지고 이제 송광사 방장스님 이제 모시고 이제 갔었거든, 보면. 근데 여기 와서, 법회하셨던 그 청전스님 원사가 달라이 라마에 있는데 그분이 이제 처자 권속이 있는 거야, 보면은. 그런데 이제 그때 달라이 라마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청정 스님께서는 스승으로 모시니까 각별히 할 거 아니에요, 보면은. 그러면서 마정수기를 받으라고 하더라고, 보면은. 그때 이제 내가 생각에 우리는 비구인데 청정 비구다라고 하는 그 오만한 마음이 있었어, 보면. 그런데 이 오만한 마음이 있는 청정 비구한테 수기를 받으라 그러니까 마음속에 뿔뚝심이 일어나겠어, 안 일어나겠어? 그게 뿔뚝심이 팍 일어나는 거예요, 보면은. 근데 이제 세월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 그게 얼마나 어리석어. 아직 상이 남아있어가지고. 그때 벌써 한 25년 전이니까 내가 팔팔할 때구만, 보면은. <laughs> 그래서 그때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그것도 인연이 돼서 그런 인연이 주어진다 그러면은 그 스님께서 이렇게 소개하셨을 때 뭔가 당신도 오랜 세월 보고 듣고 느끼는 바가 있어서 그렇게 했을 것인데, 근데 마정수기까지는 아닌데 그 마정수기 받아라 또 이건 안 맞는 것 같은데 그때 이제 그렇게 이야기해서 뭐 일단은 제일 크게 작동했던 게 청정비구가 대처한테 이제 이런 마음이 이제 제일 컸었고, 그 마음이 커가지고 뒷생은 별로 없었어요, 보면. 근데 오늘 이 글을 읽어보니까 그때 그 내 못난 모습이 지금 막 이렇게 떠올라가지고 내가 얼굴이 화끈거리는데 얼굴이 빨개져? <laughs> 아유, 아, 이게 내 진심이 아니었어요. <laughs> 그러면 안 되는데. 하물며 처자와 재산과 권속이 있다고 문제가 되겠는가. 그러니까 이 눈에 보이는 것 가지고 시비하지 말라는 거야, 보면은. 옛날에, 고봉 스님이 16대 국사일 거예요, 보면은. 늘 나옹 스님을 큰 스님으로 생각을 했어, 보면은. 그런데 꿈속에서 나옹 스님을 만난 거야, 고봉 스님이. 떡 만났더니 나옹 스님이 척 앉아가지고 거기 앉아 탁 물어뜯고, 뭔가 누룩을 하다가 척 들킨단 말이야, 보면. 그러니까, 자기는 대륜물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반륜물로 허했어. 그러니까 대륜물이라고 하는 것은 큰 선지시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입으로 뜯고 마시는 거 보니까 소문하고는 좀 달라. 이제 깔부로 마음이 좀 들어간 거예요, 보면은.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 나옹 스님한테 스님, 지금 경계가 어떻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그러니까 허양, 허양 그래요. 허는 빌었자, 이양은 한일자, 모양양자, 이양 같다 소리거든. 그 허양 이 말은 아마 헛것이야, 헛것이야 이런 소리야 보면은. 그러니까 야 이놈아, 어? 내 본모습, 본바닥 마음을 봐야지. 어? 네가 내 모습을 봐가지고 내 모습에 홀려서 벌써 생각이 왔다 갔다 해. 네 공부 잘했다. 정말 잘한 거예요? 아.
그래서 헛거야 헛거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보면은. 그게 이제 25년 흘러서 이제 조금 깨우치는 거야, 보면은. <laughs> 만약 선남자가 저 선우에게 나쁜 생각을 일으키지 않는다. 여기에서 선우는 선지식이에요, 선지식. 90년도 초반에 우리는 선우라 그래가지고 그 공승제도 그 운동이 막 일으켰던 그 보살님이 한 분 계셔. 그 남지심이라고 그 우담바라, 그 밀리언셀러, 맞죠? 그 밀리언셀러, 그 우담바라 써가지고 유명한 작가지, 보면은. 그분이 이제 저기 뭐야, 대만에 그때 갔다 오시 그런 걸 보셨는가. 우리는 선우라고 하는 모임을 결성을 해가지고 스님들을 공경 공양하는 이제 그런 걸 만들어서, 그 당시 이제 그 도법 스님을 내가 많이 봤던 걸로 아는데, 요즘은 나 실상에서 뵙지는 못하는데, 옛날에 그 90년도 한번 그런 운동을 한번 하셨던 걸로 내가 이야기를 들었어요, 보면. 그때 그분들이 우리는 선우, 이제 이런 표현을 썼는데, 이 선우라고 하는 말이 번역하면 좋은 벗, 좋은 친구, 좋은 도반. 근데 선지식을 이야기해요. 만약 선남자가 저 선우에게 저 선한 벗 선지식에게 나쁜 생각을 일으키지 않는다면 곧 구경의 정각을 성취할 수 있어 마음의 꽃이 빛을 발하며, 마음의 꽃이 빛을 발하며 시방국토를 비출 것이다. 마음의 꽃이 빛을 발한다. 이게 한문으로 심화발명. 마음의 꽃, 마음의 꽃이 뭐냐? 부처님 마음이야. 거기에서 뭐가 나와? 빛이 나와. 발명. 그러니까 심화발명. 마음의 꽃에서 빛이 나와 세상을 환하게 밝히는 것. 그래서 조시방사자, 시방국들을 환하게 비춰주는 거예요, 보면은. 심화발명, 심하명, 심하명. 여기 불명 안 가진 사람 있어요? 불명 안 가진 사람 있으면 심하명, 이 법명줘도 좋겠네. <laughs> 질문하셔도 됩니다. 질문들 안 하기 사실 재미가 별로 없어. <laughs> 질문들을 많이 해야 되는데. 에? 알아야 질문한다고? 우리 아미타 보살님 12분별을 다 끊어줘서 그래. <laughs> 자, 362페이지 봅니다. 이어서 봅니다. 선남자 저 선지식이 증득한 오묘한 법은 응당 네 가지 병을 여겨야 한다. 근데 이 네 가지 병 그래가지고 여기에선 난 작지임멸로 이거 있는데 자임지멸로 여기서 표현해. 순서대로 표현하면은 지을 작자, 맡길 임자, 멈출 지자, 멸할 멸자.
그래서 뭐 하는 거에 집착하는 것, 이게 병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열심히 하면 그대로 되는데, 열심히 하면서 이것만이 이런 집착이 있으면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보면은. 임, 맡기는 거예요, 인연에. 인연에 모든 걸 맡기지만은, 인연 따라 쭉 맡기면 자기 시비 분별 없이 그 인연 따라 쭉 흘러가면 되는데, 쭉 맡기는 이것이 한도인이지 이렇게 집착을 해버린단 말이야, 보면은. 어? 그러니까 이것도 잘못이야, 보면은. 그 다음에 공부라고 하는 것은 마음속에서 시비 분별 망상이 쉬어야 돼, 쉬어야 돼, 그쳐야 돼, 그쳐야 돼. 자꾸 그치는데 중점을 넣어. 그래서 그쳐야 돼, 여기에 딱 집착을 해버려 보면은. 이것도 집착을 해서 병이야, 보면은. 그 다음에 마음속에 아무것도 없어야 돼, 시비 분별이 없어야 되니까 아무것도 없어야 돼, 아무것도 없어야 돼, 아무것도 없이 멍청하게 앉아있는 것. 이게 또 깨달음에 이렇게 착각하는 것, 이것도 병이 되는 거예요, 보면. 그래서 여기에 대한 집착을 여여야 진짜 공부. 여기에서 집착을 하면은 방편, 이 작지인멸이 방편인데 그 방편에 집착을 하면 그건 공부가 아니다. 정리는 이렇게 간단하게 됩니다, 보면은. 그래서 선지식 증득한 오묘한 법이 무슨 법이겠어요? 부처님의 법이겠죠. 부처님 마음을 알았다 이 소리야. 그러면 응당 네 가지 병을 여겨야 한다. 무엇을 네 가지 병이라고 하는가? 첫째는 작병이다. 작, 지을 작자야. 만약 어떤 사람이 자기의 마음에서 나는 여러 가지 수행으로 원각을 구하고자 한다라고 말하면은 나는 사바타로 원각을 구할 거야. 나는 사마발제로 부처님 마음을 구할 거야. 어? 나는 선나간으로 깨달음을 구할 거야. 라고 말하면 그 원각의 성품은 수행하여 얻어지는 것이 아니기에 작병이라 한다. 원래 깨달음이라고 하는 건 본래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본래 깨달음이라고 하는 건. 본래 부처님 마음이라고 하는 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한 것이죠, 보면은. 근데 본질적으로는 없는 쪽이겠지. 본질적으로 없는. 근데 이게 인연 따라 드러난 것이니까. 없는 쪽이 더 본질이고, 인연 따라 드러나는 것은 지혜로 드러나는 것이죠, 보면은. 그러면 본질적으로 없다라고 하는 그 부처님 마음자리는 내가 깨달아서 얻는 거예요. 그 마음자리 내가 깨달았다 할지라도 원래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근본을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 부처님 마음이라고 하는 깨달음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방편을 써가지고 거기에 가까이 갈 수는 있어도 방편으로 얻을 수 있는 건 아니다. 방편을 통해서 깨치고 나면은 그 자리에 방편이 필요하다, 필요치 않다? 그래서 방편을 가지고 얻어지는 건 아니야. 방편을 필요해서 활용을 할 수가 있어. 그래서 우리가 37가지 수행을 이야기할 때 37조도품이라고 이야기를 들어봤죠. 37조도품 해가지고 사념처, 사정근, 오근, 오력, 칠각, 팔정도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보면은. 그래서 여기 37가지 수행을 이야기하는데 조도라고 하는 표현을 써서 조도. 조도. 이 도라고 하는 거 부처님 하는 거야. 부처님 마음을 갖는 거야. 부처님 마음을 갖도록 도와주는 수행이다. 이거야. 도와주는 수행. 그러니까 그 수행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는 게 깨달음 본래 있는 것이고, 우리가 수행이라고 하는 건 그 깨달음을 얻기 위한 방편이야, 방편 보면. 그래서 이 방편 요것이 진짜 깨달음이야 이렇게 집착하면 안 된다는 거지, 보면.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은 집착을 떠나야 드러날 수 있는 것인데, 집착을 하면은 깨달음과 멀어진다, 멀어지지 않는다? 멀어진다, 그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보면은. 그래서 원각을 구하고자 한다라고 말하면 그 원각의 성품은 오롯한 깨달음, 그 부처님의 성품은 수행하여 얻어지는 것이 아니기에 작병이라고 한다. 또 둘째는 임병이다. 임병이다. 만약 어떤 사람이 우리들은 지금 생사를 끊지도 않고 열반을 구하지도 않으며 열반과 생사에 일어나거나 멸하는 생각 없이 일체의 흐름에 맡기어, 일체의 흐름, 인연에 맡기어 모든 법성을 따라 원각을 구하고자 한다라고 말하면 그 원각의 성법은 일체의 흐름에 맡겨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일체의 흐름에 맡겨 있는 것이에요. 일체의 흐름 그 밑바닥에 본래 있는 거예요. 밑바닥에 본래 있는 거야. 근데 그 흐름에 맞춰서 깨닫는다? 이건 안 맞는다 소리지. 일체 흐름에 맡겨 있는 것이 아니기에 임병이라고 한다. 지금 내가 이렇게 쉽게 설명하는데 처음에 제가 이거 볼 때는 이해하는 되게 곤혹스러웠어요. 이렇게 정리가 안 될 때는 보면. 근데 이제 이게 본질을 이해가 되고, 아, 이런 뜻으로 이야기하는 것이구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것이지. 이게 설명하는 게 쉽지가 않아 보면. 임은 인연에 맡기는데, 깨달음이 인연에 맡겨져 있는 건 아니에요. 인연에 맡겨져 있는 게 아니라 인연 그 바탕에 있는 것인데, 그 바탕에 있는 것인데 인연하고는 상관이 없어. 근데 인연에 맡겨서 살아간다 그러면 12분별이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떨어져가지고 이렇게 완전히 떨어지게 되면 그 자리를 바로 알게 돼 보면. 그런데 인연의 흐름에 맡기는 이것이 도야, 이것이 깨달음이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그건 맞지 않는다 이 소리 보면. 셋째는 지병이다. 그칠 지자야. 만약 어떤 사람이 나는 지금 내 마음에서 모든 생각을 영원히 쉬어 일체 성품이 적연 고요하고 평등한 것을 얻어 원각을 구하고자 한다라고 한다면, 망상을 쉬어서 쉬어진 마음을 얻어가지고 내가 깨달을 거야 이런 마음을 낸다면 그 원각의 성품은 생각을 쉬어서 개합하는 것이 아니기에 지병이라고 한다. 생각을 쉬어서 개합하는 것이 아니야. 원래 있는 거다 이거야 보면. 근데 우리는 보통 생각을 쉬어야 그 마음에 개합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생각을 쉬어야 부처님 마음에 개합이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방편으로 하는 이야기지. 생각이 쉬어져서 개합하는 건 아니다. 부처님 마음은 본래 그 자리에 있는 거야 보면. 그러니까 생각을 쉬어서 개합한다 이것은 방편이지 그게 전체가 아니다. 거기 집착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넷째는 멸병이다. 만약 어떤 사람이 나는 지금 일체 번뇌를 영원히 끊어 신심도 몸과 마음도 결국에 공하여 있는 바가 없는데 하물며 근전에 허망한 경계가 있겠느냐. 일체가 영원히 공적한 것으로 원각을 구하고자 한다라고 한다면 그 원각의 성품은 공적한 상이 아니기에 멸병이라고 한다. 그러면 내 마음속에서 마음을 씌우고 씌우고 다 씌워진 그 텅 빈 그 마음, 이것이 깨달음이야, 이것이 원각이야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것이 원각이야 다 씌워가지고 뭐야 그 드러난 그 공정한 그 모습 이게 원각이야 이렇게 해가지고 집착하면은 이건 진짜 원각이다 아니다? 아니라는 거야 보면은. 그래서 공적한 상이 아니기에 멸병이라고 한다. 이 네 가지 병을 떠난다면 청정을 아는 것이니, 그 네 가지 병을 떠난다 이것은 모든 집착을 떠난다 소리겠지. 청정을 아는 것이 작지인멸에 네 가지 병을 떠난다면 모든 집착이 떨어지는 것이니 그 자리에 청정을 아는 것이니 이와 같은 관을 정관이라 한다. 정관. 정자가 뭐? 부처님 마음자리에서 보는 관이야 보면은. 그러니까 정지견하고 같아요 달라요? 같다. 어? 정관이라 한다. 만약 이를 떠나 다른 관을 행한다면 삿된 관이다. 방편에 집착해서 이것이 정관이야 그렇게 말하면 그건 옳지 않다는 것이죠 보면은. 오늘 뭐 여기까지만 하죠.